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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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뜁니다. 자, 공을 잘 보여주고 던져야 돼요. 던졌어요. 뛸까요 말까요? 뛸까요 말까요? 갈까 말까 고민 중 돌아서 가고 있는 복실입니다. 앞불싸 이럴 수가. 오, 앉아. 그렇지. 오른발. 그렇죠. 만세, 만세 돼요, 만세 돼요. 오, 와우. 우리 주인 가능에 통과하기. 스톱에. 앉아, 다운. 이 손, 손.
똥이 손. 예.
아, 손이 정말 보들보들합니다.
똥이 앉아. 한동아 아직 거기 아니야.
산동아, 이번 이제 보니까 불량 청소년 같은데.
한동아.
아, 간다 간다 간다. 멀리 갔는데 멀리 갔는데 갈듯 말듯 갈듯 말듯 오른쪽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 코봉이 과연. 자, 저거를 한번 좀 받아주세요. 저거를. 아, 반대편 돌아서. 그렇죠. 오, 야, 저거를 잘하네. 비숑 앉아. 일 년 칠 개월 어린이입니다. 어린이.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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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비숑 앉아. 비숑 앉으숑. 아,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가 봐요.
네.
어, 물만 먹으면 좀 어떻게 합니까?
물또라이.
아. <laughs> 와, 야, 한 방에. 자, 토토, 토토, 그렇지. 아, 좋아요. 그냥 뛰어들었습니다. 그렇지, 토토, 토토. 야호! 마셔! 한 번 더, 한 번 더, 토토! 마셔! 한 번 더, 한 번 더, 토토, 토토. 그렇지, 마셔! 박수 한번 크게 불어주세요. 음악 주십시오. 댄스! 자, 잘한다! 아사! 아싸, 잘한다! 둘, 히야, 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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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잘한다! 아사! 하이파이브 해볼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삼촌 하이파이브. 그렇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그렇지, 하이파이브. 이쪽.
잘 안 되더라고요.
어, 몇 살이고 몇 킬로인지.
일곱 일곱 살입니다.
예, 여러분과 함께 오늘 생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협회 조국과 명예를 걸어서 태극기를 걸고 앞으로 나왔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사인. 그렇지. 오우. 야. 야, 여러분 잘한다. 초록이 다섯 살. 오. 야. 야, 와. 야, 여러분. 여러분 대단합니다. 야. 야, 우리 강아지를 업고 있어요. 어마어마합니다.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인데. 와. 뛰었어. 반도. 와. 너는, 너는 박수. 출발. 와.